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12장 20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281쪽 신명기 12장 20절부터 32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 한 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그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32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과감하지 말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제 이어서 12장 후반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눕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그 내용이 지금 반복되지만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그들의 삶에 복이 임하는지 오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계시죠. 먼저 20절에 보면은 너희가 마음대로 고기를 먹되, 근데 23절에 보면 절대로 피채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죠. 크게 삼가서 피는 먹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먼저는 너희가 그 고기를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풍성하게 그것을 먹고 누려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풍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풍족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런 복된 삶을 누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그 백성들이 들어가면 마음 원하는 대로 너희가 고기를 먹고 풍성하게 그것을 누려라. 기뻐하게 그렇게 원하신 것이죠. 여러분 결국 기독교는요 절대 어떤 금욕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쁨의 종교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그 안에 기쁨을 누리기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비록 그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거룩한 백성으로 빚어지고 믿음의 어떤 훈련들을 이제 통해서 이제 연단의 시간들을 거치기를 원하셨지만, 그러나 그건 과정이었죠. 그 광야의 시간을 지나서 가나안의 <clears throat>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풍성한 삶으로 하나님 그 백성들을 인도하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이 광야 같은 어떤 시간들을 보낸다. 물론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죠. 우리가 그런 광야 같은 시간들을 보낸다고 한다면 기다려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광야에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한다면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은 광야를 주시기 위함이 아니죠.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광야는 그 약속의 땅에서 그들이 풍성한 삶을 누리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빚어가기 위한 그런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주실 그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기다릴 때에 잠시 받는 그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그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믿음으로 기다리고 하나님 주실 놀라운 은혜들을 또 사모하며 기다리며 주님을 신뢰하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서도 반드시 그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그 복에 책임이 따르는 것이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담을 그릇이 예비되어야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금방 쏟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몇 가지 그 백성들이 지켜야 될 규례의 말씀들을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죠. 26절에 보면 먼저 그 희생제사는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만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정하신 곳에서 반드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곳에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나 이제 고기를 먹는 것은 그 이제 성읍 어디서든 뭐 다 가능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 드리는 제사는 반드시 택하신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드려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게 우상숭배의 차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우상에 빠지는 것을 경계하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어떤 조치였던 것입니다. 한 장소에 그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것은 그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던 것이죠. 여러분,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함께 모이는 겁니다. 함께 모여야 하는 겁니다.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공동체 안에서 신령한 교제를 나눌 때 그곳에 바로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성도들은 어떻게든지 모이려고 힘썼어요. 핍박이 찾아와도 방문 문 걸어 잠그고 그리고 모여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 베드로가 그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 모여서 기도했어요. 어떻게든 간에 모였어요. 핍박이 환난이 찾아오면 카타콤, 그 지하 동굴로 들어가서라도 그들은 함께 했어요. 함께 모였던 것이죠. 함께 모였을 때에 그때에 그 공동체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임재하심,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더불어 성장했고 죄를 이기고 그 안에 임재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모이게 힘써야 합니다. 어떻게든지 모여야 합니다. 그것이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것이 우리를 강하게 하고 자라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두 번째 그 백성들이 지켜야 할 것은 고기는 마음대로 먹되 이제 피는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피채 먹지 말라. 그러니까 화목제의 그 고기를 먹을 때에도 이 피는 반드시 제단에 붓고 고기만 먹도록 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제사를 드리기 위함이 아닌 식용을 위해서 고기를 섭취할 때도 반드시 고기만 먹어야 되고요. 이 피는 땅에 쏟아붓고 흙으로 쏟아붓고 반드시 그 고기만 먹으라 이렇게 명령하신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왜 그 피를 먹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엄히 명령하셨냐면 이 피를 먹는 그 행위가 그 이교도들의 그 우상숭배의 풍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교도들은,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그 피를 마시면서 그것이 신과 교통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피를 마시고, 그러니까 이 피는 신의 음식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피를 먹지 말라 이렇게 금했던 것은 이 우상숭배와 연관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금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피는 생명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생명을 귀히 여기는 마음을 갖도록, 함부로 여기지 않도록, 귀히 여기는 마음을 갖도록, 짐승이라 할지라도 그런 의미로 이 피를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고요. 그래서 생명을 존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더욱 그랬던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먹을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는 것도 너무 중요했던 것이죠. 그 먹을 때에도 그 주신, 그러니까 짐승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외하면서 함부로 하지 말라. 이것을 강조해서 말씀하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풍성한 복을 약속하셨지만 그 백성들에게 오히려 그 물질의 번영과 그 풍성함이 독이 되지 않도록 규례와 법도를 딱 정해 주셔서 조심하고 삼가도록, 그래서 이 풍성한 복을 누릴 때에 오히려 그 물질의 독에 빠져서 막 영적인 어떤 나태함과 게으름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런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규례를 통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들이 해야 할 것이 무엇이었냐면 26절에 보면요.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이 말씀은 서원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은 반드시 이행해야 된다. 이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맹세를 하고 서원을 하는 것은 뭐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신앙의 어떤 자신의 어떤 신앙의 어떤 양심을 따라서 자유롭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일단 서원을 하면 그때부터는 이게 강력한 구속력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마치 그 매듭을 묶는 것처럼 그 자신의 한 약속에 이게 묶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풀어야 했던 겁니다. 안 그러면 스스로 족쇄로 묶여버리는 인생이 되고 마는 거예요. 반드시 지켜야 됐다는 말씀, 풀어야 된다는 거죠. 서원을 했다고 한다면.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것은 먼저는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함부로 말을 내뱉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시편 19편에서 이렇게 시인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주님 앞에 열납되길 원합니다. 이 시인의 고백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말을 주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묵상과 생각까지도 주님이 감찰하시고 그것을 받으시는데 하물며 우리의 이 입술로 고백한 그 말을 하나님이 열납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닮아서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말한 것에 책임을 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지키고 이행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성도의 그 경건함과 신실함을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증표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헛된 말을 버리고 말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제가 전에도 한 번씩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뭐 이렇게 말하는 우리가 성도들끼리 교제하면서 기도할게요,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이런 말도 우리가 그 말한 것에 대한 반드시 좀 책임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그냥 쉽게 인사치레로 하는 말이 돼서는 절대 안 되겠고요. 우리가 그런 말을 할 때 정말 기도하고 기도해주고 서로 그렇게 붙들어주고 해야 할 줄 압니다. 그러면서 그 땅에 가면 이제 그 악한 가나안의 풍습을 따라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죠. 그 대표적으로 이제 절대로 따라하지 말아야 할 것 가장 어떻게 보면은 가장 악한 풍습의 하나 샘플을 들어서 모세가 이야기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 팽배했던 자녀를 불살라서 신에게 바치는 그 악한 풍습이 있었습니다. 몰렉을 섬기는 그 신을 섬기는데 그런 아주 잔인하고 그런 끔찍한 그런 일을 자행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이 가나안의 풍습이 얼마나 악한지를 교훈하기 위해서 지금 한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설명한 건데, 이제 그들이 그렇게 인신제사를 그 신 앞에 그렇게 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신에게 복을 받고 어떤 안전을 약속받기 위해서 자녀를 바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동체의 어떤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서 연약한 아이들이 희생당하는 이제 그런 가증한 일이 고대에 팽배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자취를 따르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다 같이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복된 삶을 누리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 공동체 안에서 연약한 자들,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이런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절대로 어떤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약한 자들의 어떤 희생이, 약한 자들이 희생을 강요당하고 고통받는 것, 그런 일이 없도록 다 같이 함께 그 기쁨과 복을 누리도록 하나님 그렇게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이 약속의 땅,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의 그 충만한 복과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연약한 자들의 아픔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연약한 자들, 약한 자들의 그 소외당하는 자들, 그런 아픔을 우리가 살피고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교회나 직장이나 학교나 약하고 소외되고 아파하는 자들과 함께 할 때에 이 세상에 우리가 풍조를 따르지 않는 것이고요. 그럴 때 우리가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의 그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경고하기를 그들의 자취를 따라서 올무에 걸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자취를 밟아서 올무에 걸리지 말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올무는 뭐 우리가 아는 것처럼 덫이죠. 이 사냥감이 덫에 걸리고 올무에 걸리는 것은 뭐 알고 걸리지는 않잖아요. 눈치채지 못하도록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다니는 길목에 또 보면은 거기에 보면 미끼도 있어가지고 오히려 좋은 줄 알고 가가지고 결국은 그 덫에 걸리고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그 가나안 거민들의 그 삶의 방식, 그들의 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결국은 어느새 올무에 이제 걸리고 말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는 것이죠. 당장에 뭐 죄를 한번 우리가 한두 번 지었을 때는 별 문제가 없을 수 있을 수 있어요. 당장에는 뭐 한두 번은 아무 일도 아니라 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올무가 되는 거죠. 죄는. 결국은 올무가 되어서 우리를 옥죄오고 파멸의 그 어떤 덫에 파멸에 이르게 되는 그것이 이 죄의 유혹이고 왜 죄가 올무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올무인지 모릅니다. 우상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제 올무에 빠지지 말라는 것은 그 우상 숭배를 경계하라는 이제 그 말인데, 우상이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오히려 좋아 보이는 거죠. 우상을 섬기면 내가 더 잘 될 것 같고, 우상을 섬기면은 더 뭔가 삶의 어떤 풍요로움과 삶이 번성하게 될 것 같고, 이제 이런 생각에 이제 우상에 빠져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그래서 이제 유혹에 넘어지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이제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가 뭐 함께 나누기도 했지만요. 이제 그런 유혹에 이기기 위해서는, 그런 유혹을 뿌리치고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들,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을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 쉽게 우리의 어떤 욕심과 욕망대로 휘둘려 살아가기가 너무나 쉽다라는 것이죠. 겉으로 보기에 좋은 것이 절대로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올무에 빠뜨리게, 올무에 걸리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복된 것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을 따라 내 욕망을 다스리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복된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그 마지막 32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라. 가감하지 말라. 그러니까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라. 이제 그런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더하거나 뺄 때에 우리는 올무에 걸리기 쉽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뺄 때에 올무에 넘어지고 유혹에 넘어지기 쉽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욕심으로 합리화하면서 말씀을 왜곡하고 또 상황에 핑계하면서 말씀을 수정하고, 근데 그렇게 하면 반드시 올무에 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 어떻게든지 좋든 싫든, 나에게 당장 내가 좋든 싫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붙들기만 하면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고, 말씀이 빛을 비추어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고 우리를 지켜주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삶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대로 살고 믿음대로 살아가는 삶은 굉장히 단순해요. 말씀 안에서 우리는 날마다 지혜를 얻고, 그러니까 우리의 막 수많은 복잡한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정되어서 하나님의 뜻은 너무 분명하니 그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의 풍성한 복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말씀, 규례와 법도를 우리가 순종하고 지킬 때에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정말 가나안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충만한 그 기쁨과 그 복된 삶을, 풍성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